술을 많이 안 먹지?
응. 아니? 응. 아니?
먹어? 먹어? <laughs> 참나. 소주? 너 소주 마셔?
응.
이게 이렇게?
내 22살인데.
저는요, 예쁜 건 엄마 닮았고요.
아빠에게 예림이는 언제나 귀여운 꼬마입니다. 그런데
내 술 주량이 어떻게 되는지도 모르지?
그 하얀 잔을 네가 든단 말이야? 이게 이렇게?
내 22살인데. 안 먹었을 것 같아, 술.
소주 한 반병 먹어?
아니? 한 병, 한 병, 한 병 반?
우와. 우와. 오, 야,
잘 마셔, 나름. 나중에 한 번 마셔, 나랑.
아, 안 돼, 안 돼, 안 돼.
<laughs> 왜?
안 돼, 안 돼.
나랑 마셔도 죽을 때까지 마실 거야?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너랑은 절대로 술 안 마셔. 맥주 한 잔도 안 마셔.
왜?
싫어. 싫어. 내 인생에 상상을 해본 적이 없어요. 딸하고 술을 같이 마신다는 걸. 같이 이렇게 쟁 이런 거. <laughs> 말도 안 돼. <laughs> 말도 안 돼, 말도 안 돼.
아빠는 절 잘 모른다는 거를 또 한 번 느꼈고, 그거를 상상조차 못한다는 거에 놀랐어요. 왜냐면 다들 부모를 닮잖아요. 부모님을 닮잖아요. 그러면 똑같이 했을 거라고 다 생각할 것 같은데? 당연히 아실 줄 알았어요.
상상을 해본 적이 없어요. 딸하고 술을 같이 마신다는 걸. 상상을 해본 적이 없어요. 딸하고 술을 같이 마신다는 걸. 상상을 해본 적이 없어요. 딸하고 술을 같이 마신다는 걸. 상상을 해본 적이 없어요. 딸하고 술을 같이 마신다는 걸.
그거를 상상조차 못한다는 거에 놀랐어요. 그거를 상상조차 못한다는 거에 놀랐어요. 그거를 상상조차 못한다는 거에 놀랐어요. 그거를 상상조차 못한다는 거에 놀랐어요.